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여러분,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2018년 5월 달을 지나면서 또 매우 중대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심의 아름다운 그 복스러운 소망의 때에 접어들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저는 현재 지금 잠시 미국의 뉴욕에 와 있습니다. 제가 이 시간 잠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많은 그 20세기, 21세기 들어서 많은 깨어있는 주의 그 종들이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많이 그 증거했고요. 결국 20세기 초 중엽부터 마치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싹이 나는 역사처럼 1917년에 그 영국의 알렌비 장군이 예루살렘에 입성함으로써 또 영국의 수상 발포어가 그 선언을 통해서 신탁 통치를 하면서 그 예루살렘 있는 그 팔레스타인의 그 시오니즘 등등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국가를 건설할 수 있는 그러한 예수님 말씀한 마태복음 24장에 가지가 연해지고 그 싹이 나는 그 시대가 20세기 초와 중엽에 일어났고요. 이제는 21세기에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지금 거의 그 이스라엘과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은 거의 어제부로 70주년 된 1948년 이후에 70주년을 이제 날을 독립기념일을 보내면서 거의 미국과 이스라엘은 거의 한 나라와 같은 엄청난 이런 것이 되었습니다. 어찌해서 미국이라는 이 거대한 나라가 완전히 그 이스라엘과 하나가 되었는가, 이것도 굉장히 미스테리 중에 하나지만 성경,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 모든 것이 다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이렇게 많은 밤중 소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깨운 주의 종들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이 세대가 다 지나가기 전에 이루리란 주의 말씀이 이 세대를 우리가 지금 2018년 5월을 둘째 주를 이제 지나는 이 시간에서는 그 이 세대라는 것은 40년, 100년 많은 말들이 있지만 저는 70년으로 일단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1948년부터 70년, 왜 70년이라는 성경은 바벨론 유수에서 돌아오기도 하고 또한 71이라는 490년인 것도 있고 하나님은 70에 대한 많은 그 70인의 장로도 있고 또한 72명의 그 주의 그 제자들을 세워서 각 처소로 보내신 것도 있고, 물론 어떤 사람은 뭐 70명이라도 하지만 어쨌든 그 72, 70 이런 것들은 굉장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어떤 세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1948년을 기준으로 할 때 70년의 세대는 꽉 찬 것이기 때문에 그 독립의 세대, 다시 말해서 1948년에 태어났고 그 다음에 1967년에 그 중동전을 통해서 예루살렘까지도 이제 탈환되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또 그로부터는 또 몇 년입니까? 또 40년이에요. 그렇죠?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1948년부터는 70년, 그때 1967년 중동 중동전 이후 1968년부터는 1967년부터는 예루살렘이 그때 탈환되기 때문에 지금 가자지구나 그쪽에 지금 계속까지 지금 이렇게 분쟁 지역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우리 한국 한반도가 말이죠. 이제 휴전 1953년 7월 27일 휴전 협정 이후로 지금 이제 한반도가 갑자기 이렇게 평화의 분위기가 일어난 이런 말도 안 되는 얼빠진 그런 이런 평화 분위기, 이걸 누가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완전히 그 주체사상이라는 완전히 우상숭배, 결국은 우상숭배 주체사상 배후에는 사탄 마귀 귀신 사탄 마귀를 섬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반도가 완전히 썩은 거예요. 기독교 100년 130년사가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들만 빼놓고 알곡로만 빼놓고 대부분 사람들이 완전히 다 지금 그 가라지가 된 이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교회가 세상적으로 예배당이 여러분 부자가 돼 있고 목회자들이 타락해 있고 말이죠. 계속 자기들끼리끼리 놀면서 전혀 예수님을 오신다는 이런 종들을 말이죠. 때리고 이단이라고 하고 이런 현상이 얼마나 계속되고 있습니까? 자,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2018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시대는 매우 중대하다. 저는 사실 이번에 한국에 들어간 것도 사실은 나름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 매우 가깝다는 그러한 것들을 제가 사실 접하면서 사실 선교의 그걸 접고 한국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또 역시 한국에도 마찬가지로 생각보다 많은 어떤 이단과 잘못된 혹세무민하는 자들, 그리고 자칭 선지자라는 이런 자들, 성경을 떠난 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떠나든 안 떠나든 일단 가서 저는 한번 직접 부딪혀 봅니다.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내 영혼을 누구한테 맡기겠어요? 여러분, 어느 사람에게 맡깁니까? 예. 내 영혼 아무도 책임 안 져요. 목자장 대신 예수님을 못 주거나 못 만나고 미혹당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목사들이든 종교 지도자들은 점점 점점 빼지 마시고 직접 이단 소리 듣더라도 들어가서 만나서 부딪히고 아니면 그들을 깨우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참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한국에 와서 여러분 이런저런 것을 경험했지만 역시 한국은 상당히 미혹에 빠져 있다. 그리고 이제 다 때가 찼다. 심판의 때. 그래서 정말 고통 가운데 예수님을 증거하는 종들이 이제는 마지막 빛을 볼 수 있는 시대가 아니겠는가 그렇게 보면서 또 한국의 이러한 핍박을 통해서 마치 다시 한번 또 그죠 그 미국으로 흩어져 나온 역이민과 그리고 선교를 통해서 이 미국으로 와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많은 우리 한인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제가 이번에 와서 만난 그 한국에서 소위 말하는 장로교의 그 통합 측의 그 목사님으로서 은퇴하신 분으로 80이 넘으신 분이지만은 굉장히 정정하시게 지금 마지막 사역을 감당하고, 제가 이 책을 한번 오늘 받아봤는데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소중한 가치가 있는 책이에요. 200페이지지만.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허락받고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해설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시간이 되면. 그리고 한 10번 정도는 제가 빠르게 한번 10번 정도만 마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여러분들은 굉장히 성숙했기 때문에 정리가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이 제 광야의 소리를 듣는 여러분들은 제가 뭐 좋아요 싫어요라는 것은 내가 이제 영상에 그건 뭐 표시하지 못하겠습니다. 왜 그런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방해받으면 되지 않잖아요. 다만 여러분들이 그 관심 동영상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여러분들이 한번 찍어주시면 제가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고 제가 그죠? 그 마지막 시대 The Time of Rapture and Second Coming이라는 책인데 The White Stone Korean Presbyterian Church of New York에서 1991에 그 publish된 책인데요. 이 목사님이 직접 전간된 것인데 아주 그 정리가 잘 돼 있어요. 다만 저는 이런 것들을 왜 소개하냐면 저는 지금 책을 쓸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이 책 같은 걸 써서 얼마나 많은 이 잘못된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 그 포켓 머니, 용돈 쓰기 위해서 이런 잘못된 책을 많이 발행해서 강매하고 선교한답시고 교회 재정, 예배당 재정 쓰고 착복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쓰레기 같은 책들이 세상에 범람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귀한 책들은 묻혀 있어요. 이단이라고 헛소리는 하고, 하기야 성경 자체도 뭐 이단이고 뭐 말도 안 되고 뭐 WCC에다가 뭐 예수님만 길이냐는 이런 황당한 시대가 됐으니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철저히 우리가 싸워야 됩니까? 여러분 제가 좀 말이 빠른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관심 동영상에 체크를 해주면 제가 보면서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한 10명 이상만 관심이 있어도 제가 계속해서 이걸 광야의 소리 시리즈로 이제 여러분 한번 이렇게 해설을 한번 할 수 있도록 해요. 이렇게 할 장점은 뭐냐면 이것은 주님께서 어떤 좋은 책으로 저희가 감동받는 것이고 또 여기 또 통합측의 목사님으로서 믿을 만한 목사님이면서 다 그 교단에서 나와서 은퇴하시면서 오직 예수님만 증거하고 교단을 다 떠난 분들이거든요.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말이죠. 처음에는 신학교로 저는 사실은 그 통합 쪽의 비주류 쪽에서부터 제가 신학 공부를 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합동정통에서 또 안수도 받고 백석교단에서 이제 안수를 받았지만 다 모든 걸 털주고 나는 교단을 다 떠난 사람으로 그 뒤 저는 다시 목사 중에 저는 총신대학교 대학원 양지 캠퍼스 여러분 아시죠? 합동 쪽에 또 내가 다시 모든 걸 내려놓고 다시 공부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서 합격했는데 제가 2001년분에 일본에 선교를 떠나면서 이 썩은 한국에서는 소망이 없다 해서 사실 떠나서 17년, 20년 동안 사실 이렇게 혼자 광야 사역으로 온 세계를 떠돌다가 지금 이렇게 마지막 사역에 전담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실 저에게 이렇게 후원하고 기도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왜냐하면 영어권에서는 모두가 이게 도네이션을 받아 사역하는데, 아니 사역하는 사람들이 가서 청소하고 언제 이럴 시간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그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하듯이 어렵지만 물질을 후원하면은 나름대로 많은 그 하나님의 그 어떤 그죠? 그 축복과 나름대로 주님의 상급을 받게 된다는 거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런 책을 지금 쓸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 하나하나 해가지고 언제 발행될 수 없고 지금 가장 빛과 같은 속도로 갈 수 있는 것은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이렇게 빨리빨리 온 세계에 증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 책이 제 이 손앞에 온 걸 굉장히 귀중하게 생각하면서 한번 10번 정도로 나누어서 시리즈로 여러분들이 듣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제가 영상, 그 유튜브 영상을 여러분들이 많이 주변에 좀 알려주시고, 뭐 저들이 그 뭐 거부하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저들이 안 듣겠다고 하면 상관없지만은 여러분들이 감동되는 영상은 빨리빨리 예수 그리스도 소망 광야의 소리를 알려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그 관심 동영상은 그 관심 동영상이라고 이렇게 그 좋아요 체크를 하면 제가 알기 때문에 한 10명만 넘으면 제가 이 시리즈를 한번 여기 목사님 허락을 받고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굉장히 이 시대는 정말로 성경을 떠나지 아니하는 분별력이 있는, 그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들이 매우 필요하고 우리가 그 말씀을 증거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이 책을 그 해설하면서 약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조금 보완을 될 문제가 있거든요. 이 보완에 대한 문제는 제가 보니까 제가 해설을 통해서 그 설명을 하고 제가 보완을 하면 되지만 전체적인 아웃라인은 90% 이상 거의 그 성경을 잘 정리한, 주님이 오실 때 그 휴거의 어떤 시간과 재림의 때를 잘 정리한 우리 한국 그 목사님이 준 그 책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제가 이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설명과 해설을 하면서 조금 시간이 지나거나 이렇게 착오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해설을 하기 때문에 저는 직접 책을 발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계속 후원을 해주시고 나름대로 관심을 가져주셔야지만 계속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나름대로 정말 제가 여러분의 그런 말씀한 거 기억나시나요? 이 광야의 소리를 듣는 분들은 일당 100이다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10명이나 한 13명, 15명, 뭐 20명이 넘지를 않아. 이 관심 동영상에 체크해 주는 분은. 그러나 한 사람당 사실 100명의 역할을, 일당 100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이 숨겨진 광야의 사역자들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제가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할 때에 거의 10명이 관심 동영상에 제 이 광야의 소리나 이 묵상을 체크해 주신다면 저는 그것을 거의 1000명으로 보는 그런 사람입니다. 또 그런 감동을 주셨고요. 그 때문에 최소 10명, 15명 정도만 관심을 가져도 계속해서 저는 그 말씀의 묵상과 성경 그리고 모든 책의 시리즈를 계속해서 저는 이 시도 때도 없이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뉴스라든가 세상 돌아가는 거, 한국 돌아가는 거, 모든 거, 뭐 세상에서 논평가들이 나와서 뭐 나불나불거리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떠난 것은 나불거리는 건 말 그대로 나불거리는 것이지, 여러분 영혼의 독이에요, 독. 오직 성경의 말씀에서 주야로 묵상하는 말씀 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것을 시간도 절약하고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책을 하나 내서 이것이 또 책의 판권을 갖고 뭐 몇천 권, 일수회가 보통 2,000권 정도 하는데요. 그것을 몇 번 하네 몇 번 해서 뭐 성경 같은 건 조금만 바꿔놓고 말이죠. 개역 성경을 또 무슨 개역 개정으로 팔아먹는 이 시대였지만 저는 그런 재주도 없거니와 그걸 발행할 어떤 책을 뭐 발행할 뭐 물질도 없고 또 그렇게 쓰고 싶은 생각도 없는 것은 다 낭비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 우리 주님 안에서 이렇게 달란트를 바친 분들이 것들을 제가 허락받아서 이런 책 같은 걸 제가 소개하면서 해설을 통해서 제가 책을 쓰고 싶은 것에 대해서 제가 빨리빨리 여러분에게 성경과 이 시대의 말씀을 분별해서 전할 테니까 여러분 부지런히 들으면서 무엇보다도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셔요. 예수님이 나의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피를 주신 것을 너무너무 감격해야 돼요. 그 이유밖에는 없어야 돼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 믿는 것이 뭐 예루살렘 성에 맨션에 산다는 등 뭐 가서 뭐 황금마차를 타고 돌아다닌다는 이런 것에 여러분 너무 거기에 신경 쓰지 마세요. 왜 그런 걸 신경 쓰세요? 오직 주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로만 여러분이 감사합니다. 주님, 주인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영생을 주셨고 내가 살아있을 때 주님을 만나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이 엄청난 바늘의 복스러운 소망을 갖게 한 것을 주님 감사합니다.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 자녀들 함께 섬기면서 이렇게 깨어있는 우리 교인들 모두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게 해주시고 서로 열매 맺고 사랑 가운데 초대교회를 회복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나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에 시작과 끝이라고 하신 예수님께서는 초대교회처럼 지금 모든 교회가 회복됨으로써 교회를 준비했다가 교회는 휴거될 것으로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지금 70주년 저 기념 행사는 심각하다. 아무도 지금 트럼프가 속이고 있는 걸 모르지만 유일하게 외국교회 목사 중에 한 사람이 지금 트럼프를 심각하게 경고하는 중에 성경을 떠나지 않고 경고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Brother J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역시 트럼프 타운, 트럼프 스퀘어, 트럼프 스테이션 이런 많은 걸 통해서 완전히 트럼프 신드롬이 생긴 것도 지금 모르고 있거든요. 이스라엘은 결국은 예수님보다는 트럼프라는 정치적 메시아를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야곱의 환란이 왔다는 것으로 지금 때를 분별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지금. 여러분 아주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미국에 와서도 이것을 계속 여러분에게 알리고 있는 건데요. 자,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책의 서문과 목차가 쭉 있습니다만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시리즈를 통해서 계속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은 계속 관심 동영상에 표를 해주시면 제가 그걸 참고하고 10명 이하일 때는 제가 더 이상 시리즈를 하지 않습니다. 광야의 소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10명 미만이 관심 동영상이면 저는 광야의 소리를 그만하고 주님께서 쉬라고 할 것으로 저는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과 그 다음에 작지만 여러분들의 어떤 그죠? 주님 앞에 이런 어떤 주 예수님만 생각하고 주님의 나라를 하늘을 향해서 보화를 쌓는 이런, 그죠? 정말 광야의 사이에 가면 예수님의 종이라고 여러분 인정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진정한 그죠? 선교 후원도 하는 그러한 그것을 끊이지 않아야지만 주님 오실 때 이때까지 이것이 잘 이룩되게 되는 거. 이런 책을 제가 발행해서 언제 여러분 책을 팔고 거기서 이익금을 남겨서 선교하고 가정을 부양하면서 여러분 뭐 차값하며 기름값하면서 돌아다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무슨 말 하는가 잘 이해하시죠?
어떤 얼빠진 사람을 말이죠. 이렇게 하니까 뭐 이런 걸 가지고 무슨 가족이 뭐 병원에 입원했다는 걸 뭐 통해서 사기쳤다고 하면서 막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란, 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백주의 대낮에 그런 거짓말을 하면서 그런 본인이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남에게 그런 소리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한국 가서 말이죠, 기가 막힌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이 통합 측이 아주 열심히 예수님을 증거한 굉장히 그 어르신네를 이렇게 잘 이렇게 인도해 주시면서 저에게 이렇게 안식을 주시면서 미국에서 저에게 잠시 이렇게 휴식을 취하게 하고 계신데 저는 너무 좋습니다. 한국은 정말 들어가면은 너무 답답해요. 영적으로도 갑갑하고 말이죠. 그래서 막 한국에 가면 막 분이 일어나요. 막 이 도대체 이 썩은 한국을 어떻게 이 짓지 못하는 개들이 뭐 다 도대체 어디 다 지금 온유월에 정말 복날에 다 어디 갔는지 모르죠. 왜 짓지를 못하고 있는지 이 종교인들이 너무 정말 막 종교에 빠져가지고 말이죠. 큰 교회 돌아다니고 무슨 이런, 제발 여러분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미국에 오니까 워낙 넓은 나라니까 마음은 넓어지네요. 어쨌든 이때에 이곳에서 이렇게 묵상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조성하신 예수님 감사드리면서, 제가 이 책을 직접 쓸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책을 쓰면은 저는 수십 권을 쓰겠습니다만은 솔직히 저는 모든 준비가 다 갖춰진 사람이지만은 그런 시간이 없어요, 지금. 왜냐하면 한 사람이라도 살려야 되고 이 빛과 같이 빠르게 돌아가는 이 모든 매스컴을 통해서 알려야 되기 때문에 많은 썩고 썩은 모든 타락한 문화가 범람하지만 주님은 이 방법을 통해서 쓰시고 있거든요. 다니엘 12장이 이랬죠. 다니엘아 갈지어다. 마지막 때까지 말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더하리라. 빨리 왕래해. 15시간만 오니까 제가 지금 미국에 와 있잖아요. 예. 지식이 더해. 하루가 다르게 수없이 많은 지식이 쏟아져 나오는 것은 예수님 못 믿게 하기 위한 사탄의 배설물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단 소리 듣고 하는 것이 당연해요. 지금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성경 믿는다는 게 얼마나 얼빠진 소리고 세상 사람들은 막 우습게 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오늘 여기는 2018년 지금 5월 계속해서 지금 15일 화요일 이 점심때가 막 지나고 있는데요. 아침에 너무 잘 한국식으로 잘 우리 목사님 사모님에게 대접받았기 때문에 제가 아직 배가 고프지 않습니다만 제가 좀 쉰다는 의미에서 잠깐 또 나가서 제가 맥도날드 가서 잠깐 커피 한 잔이라도 먹으면서 좀 묵상을 계속하면서 3박 4일이 짧은 여정이지만 소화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 끝까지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것을 여러분 한시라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여러분 삶 속에서 아프신 분이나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다거나 가정적으로 조금 힘들거나 자녀들이 속썩인다거나 여러분 모든 것들은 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극복하고 사랑하고 이겨라고 이기라고 하는 상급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과제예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낳는다고 야고보 육신의 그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 초대교회 유력한 그 야고보 장로가 얘기했잖아요. 예, 환난은 인내를, 그죠? 이 인내는, 그죠?
연다는 소망을 한다는 거 꼭 잃지 마시고 끝까지 여러분 차분한 가운데에, 그죠? 기도하고 찬양하고 고난 속에서도 주님 부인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이름과 그 말씀 부인하지 마시고 성경 66권 떠나지 마시고 광야의 사역자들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는 종들을 후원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가다 보면 그게 준비하는 것이고 10처녀 중에 5처녀의 슬기로운 바늘이 들다가 주님 부르실 때 여러분 영광의 바늘에 영광의 면류관 쓰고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예, 꿈이 아닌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잠깐 제가 이 책을 제가 먼저 처음에 잠깐 오늘 한번 잠깐 제가 한번 소개하면서 오늘 묵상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자, 왜 때를 알아야 되는가? 때를 알라는 것은 성경과 주 예수님의 명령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맞습니다. 그 예수님도 마태복음 24장 33절에 분명히 주님의 재림의 때와 시기에 대한 징조들을 보고 뭐예요? 알라라고 말씀해서 알아라. 그죠? 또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7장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뭐예요? 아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안다는 것은 단순한 뭐 머리로 뭐 알고 오케이 알았어 설교 들었어 아멘. 이게 아는 게 아니에요. 부부가 살듯이 부부가 서로가 서로를 알듯이 아는 게 주님과의 관계를 안다는 것인데 여러분 대충 믿고 대충 묵상하고 한 번 두고 안다고 다 알았어 뭐 또 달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소중히 여겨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묵상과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이 계속 이 땅에서 여러분 비록 소수지만은 계속 주님의 생명은 흐르고 있거든요. 이 주님 예수님만 붙잡고 여러분 승리해야 됩니다. 지금이 몇 시인지 알려주는 시계가 있는데도 그것을 볼 줄 몰라서 시간을 지키지 못하고 낭패했다면 그는 어리석은 자이다. 맞죠? 하나님은 성경과 이 시대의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 지금 이 인류의 역사가 어느 때에 와 있는지 보여주시고 계신다. 주의 때가 임박한 여러 가지 징조를 보여주시는 때도 이 때를 알지 못한다면 주님 당시 외식하는 자가 받은 저주를 면치 못할 것이다. 누가복음 12장 56절에 나와 있잖아요. 자, 그래서 깨어있는 성도는 반드시 주의 재림과 휴거의 때를 알게 되어 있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32절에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라고 했는데 여름은 밀과 보리의 추수 때요 성도의 부활과 휴거 곧 공중에 주님의 공중의 재림의 때를 말한다. 휴거의 시기가 가까우면 자연히 그때를 알게 된다고 주님은 말씀하신 것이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때를 알게 된다고 성경에 선언하고 있다. 로마서 13장 11, 12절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로마서에. 그죠? 이 말씀은 분명히 종말과 주의 재림의 때가 가까움을 말씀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한 조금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의의 태양이란 말라기 4장 2절에 나오잖아요. 의의 태양.
예수께서 재림하셔서 그분의 천년왕국을 세우시기 전까지는 밤의 역사이다. 교회는 밤에 세상을 비추는 달과 같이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우면 성도 즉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신부들은 이 시기를 알게 되는 것이다. 왜냐하면 시간을 알려주는 경고자가 어떤 형태로든 있기 마련이기 때문이다. 보세요. 홍수 심판 때는 노아를 시켜 경고했고 소돔과 고모라의 불심판 때는 천사를 통한 경고가 있었다. 하나님의 종말과 심판에 시작될 때 경고의 한마디 없이 심판하신 하나님 아니시다. 맞죠? 자, 이렇게 이 책이 잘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해설 겸 여러 개 소개하면서 함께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 동영상에 체크를 해주시면 제가 몇 분이나 관심 있는 걸 확인하고 여러분과 같이 계속해서 함께 동역자의 입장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광야의 소리로 전달하게 될 겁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는 이유를 말씀드렸죠. 여기에 제가 해설을 더 달고 더 추가하는 이유는 새로운 책을 지금 날 시간이 없고 그만큼 더 많이 드러낸 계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종들을 통해서 이단 소리를 들으면서 예수님이 증거한 많은 그러한 것들이 세상에 쏟아져 나왔는데 사람들이 이것을 다 사장시켜버리고 무시해버렸어요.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 이것을 드러내면서 주님을 준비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거든요. 영적인 치열한 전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 제가 한국에서 당했던 많은 어떤 그 생각지도 못한 이런 참으로 어이없는 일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깨어있는 이 귀한 그 주의 그 종들을 만나게 해주시면서 함께 이렇게 위로해 주시니 너무 감사하고 참 놀랍고 신기한 우리 예수님 너무너무 찬양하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게 되는 겁니다. 모쪼록 여러분, 제가 더 업그레이드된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여러분에게 설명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순식간에 여러분은 책을 수십 권 읽고 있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시면서 이 시대에 깨어있기를 바라면서, 어쨌든 여러분 보니까 그 지금 이런 모든 어려움 속에서 지금 이스라엘은 그 70주년 기념식을 맞이했다는 건 굉장히 지금 심각한 모습이네요. 제가 여기 보니까 Amid debate and violence, Trump delivers embassy victory to Christian base라는 말을 쓰면서 여기 말이죠. 그 이방카, 그 딸과 이방카와 그 다음에 Treasury Secretary 스티븐 므누신이라는 이자가 미국의 재무장관이거든요. 이 사람을 필두로 이방카와 그 딸 이방카와 그 다음에 그 사위 되는 그 제럴드 쿠시너 이런 자들이 중심으로 약 200여 명의 delegation이 그 예루살렘 그죠, 대사관을 지금 개원하는 이러한 그 행사를 지금 하고 있네요. 어제 보니까. 그러면서 정말 이러한 그 폭력과 이런 논쟁 가운데 트럼프는 결국에 그죠? 미국의 대사관 예루살렘으로 이전했고, 그 다음에 어떤 승리의 어떤 그 크리스찬들이 어떤 거기 베이스 캠프로 그것을 사용한다고 하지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왜 <laughs> 아니 미국이 왜 대사관을 예루살렘에 올리고 그걸 크리스찬 베이스로 사용해요? 뭐 예루살렘에 거기다 뭐 선교 해가지고 유대인 선교한다면 또 모르지만 글쎄요, 과연 그럴까요? 여기 타락한 크리스찬들이 다 여기 달라붙게 되고 결국은 적그리스도와 화합하게 되는 엄청난 그 미혹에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트럼프를 지금 저렇게 웰컴하고 있다는 것은 위기라는 것만 꼭 아시고 깨어있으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여기서 중동 평화조약이 얼빠지기 한반도 같이 일어난다면 분명히 예수님의 오실 징조는 100% 이어지게 되고 준비하는 사람만 떠날 수 있는 또 한 번의 큰 주님의 공중오심의 시간은 급속도로 이렇게 alert 된다는 겁니다. 아주 그죠? 아주 red alert 해가지고 빨간 신호등으로 준비된 사람은 떠나고 세상은 완전히 파괴, 그리고 믿지 않고 계속 거부하고 조롱했던 자는 뒤늦게나 목을 자르면서 오게 되거나 아니면 목 자르기 무서운 사람들은 결국은 짐승표와 알라신이 신이라고 하면서 완전히 사탄마귀 씌어가지고 모두가 다 음부로 떨어지는 처참함이 일어나는 그 환란이 바로 폭풍전야가 눈앞에 왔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서 2018년 5월달을 가정의 달이라고 또 한국에서는 하고 있습니다만 잘 은혜롭게 보내시기를 바라고 우리는 끝까지 깨어서 예수님과 더불어 성령으로 연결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느 교단과 어떤 개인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이 모든 교단을 다 떠나서 오직 저는 예수님 한 분 모시고 광야의 세례 요한처럼 바울처럼 여러분과 같이 정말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같이 가는 아주 무명의 사역자일 뿐이고 저에 대해서 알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예수님만 증거하고 사라지는 광야의 세례 요한처럼 제가 하는 모든 증거 속에서는 여러분 무조건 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나와 어떤 관계냐, 성경에서 예수님은 누구를 말해, 성경의 모든 핵심이 예수님이다. 그걸 알고 주님을 영접하시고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죽으시고 3일 만에 죽은 것을 우리 마음에 믿고 우리가 입으로 그걸 시인하면서 내 자신이 먼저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 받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주님을 증거하는 걸 감당하다가 우리는 홀연히 주님을 만나는 그 대열에서 여러분 이탈하지 마시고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는 미국 뉴욕에 잠깐 와서 제가 여러분과 같이 광야의 소리를 나누고 있는 지금 여기는 미국의 뉴욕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끝까지 이 시대에 깨어서 주님을 함께 만나는 모든 동역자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2018년 5월 15일 화요일 미국 시간으로 점심때에 이 광야의 소리를 듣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에게 간절히 축원드립니다.